압력밥솥의 혁명, 밥맛을 좌우하는 가전제품 리뷰. 여러분 혹시 가족들 밥맛 취향이 다 달라서 매번 밥 짓기가 고민이셨나요? 누구는 찰진 밥, 누구는 고슬한 밥도 요리에 따라 다른 밥맛을 내는 게 쉽지 않으셨을 겁니다. 하지만 이제 걱정은 그만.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쿠첸 그레인 듀얼프레셔 IH 압력밥솥 여섯 인용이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드릴 겁니다. 이 밥솥의 핵심은 바로 듀얼프레셔 기능인데요. 이 점 일 초고압 모드로는 찰지고 부드러운 잡곡밥을, 일 점 영 무압 모드로는 고슬고슬한 김밥이나 덮밥용 밥을 정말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프리미엄 삼백십육 티아이 내솥과 강력한 IH 가열이 만나밥알 하나하나 살아있는 최상의 밥맛을 매일매일 경험하실 수 있게 해줍니다. 실제로 이 밥솥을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를 보면 가족 모두의 밥맛을 완벽하게 만족시켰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. 듀얼프레셔 기능으로 찰진 밥부터 고슬한 밥까지 완벽하게 구현되는 것은 물론이고 요 프리미엄 삼백십육 티아이 내솥 덕분에 위생 걱정 없이 오랫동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서 강력하게 추천한다고 합니다. 이제 쿠첸 듀얼 프레셔로 온 가족의 밥맛 취향을 사로잡고 매일매일 새로운 밥맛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.